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애굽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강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예, 안녕하세요. 예, 평안한 한 주 예, 보내셨나요? 예, 이제 아침으로는 날씨가 제법 이제 쌀쌀한 것 같습니다. 예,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 항상 건강하시며 영육간에 강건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풍성히 누리는 오늘 토요일 하루 보내시기를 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예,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라반의 위협에서 벗어난 야곱이 또 다른 위험에 처하게 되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고향을 떠나기 전 그의 형 에서와의 관계에서 있었던 불화로 인한 어려움, 위협이었습니다. 사실 야곱은 과거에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그의 장자권을 빼앗았으며, 그리고 자기가 에서인 것처럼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장자가 받을 축복을 가로챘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일 때문에 에서는 야곱을 원수와 같이 여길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런 에서의 위협이 예상되는 상황 속에서 야곱은 형이 있는 가나안 땅으로 오늘 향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말씀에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야곱이 오늘 누구를 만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아멘. 야곱이 고향으로 가는 길을 가는 도중에 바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납니다. 근데 본문을 아주 자세히 살펴보면요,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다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거꾸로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을 만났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사자들 쪽에서 의도적으로 야곱에게 다가갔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야곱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야곱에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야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자들을 미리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것은 아직 야곱에게 임하지 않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깨달을 수 없을지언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보호해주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보호하는 그 하나님의 손길은 언제나 항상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향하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손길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 거할 때만 그것들을 경험할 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삼 절부터 야곱은 분노한 형 에서의 위협을 몸소 체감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형 에서에게 사람을 보내서 분노한 형의 마음을 풀어, 풀어보고자 노력하는 것을 봅니다. 사 절 말씀에서 야곱은 형을 부르는 호칭도 주라는 표현으로 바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형의 종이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에게 은혜를 구한다고 아주 정중하게 사람을 보내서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보낸 사람들로부터 들려오는 소식은 형 에서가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을 이끌고 야곱을 만나기 위해서 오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사실 사백 명이라는 인원은 결코 적은 인원이 아닙니다. 단순히 헤어졌던 동생을 만나기 위해서 형이 온다라면은 사실 이 사백 명의 인원은 결코 필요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야곱은 에서가 자신에게 원한을 갚으려 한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야곱은 매우 두렵고 답답해하면서 이를 위한 대책을 마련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형이 공격할 것을 대비해서 무리를 이렇게 둘로 나눕니다. 그래서 한 떼가 공격을 받으면은 남은 한 떼라도 이렇게 피하려고 이런 계획들을 미리 세웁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계획도 결코 야곱의 생각을, 야곱의 마음을 평안하게 할 수 없었습니다. 결코 이것은 야곱의 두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전에도 자신이 분노한 형을 어떻게 마음을 좀 돌이켜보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서 형을 주라고도 표현하고 자신을 종이라고도 표현하면서 자신이 이런 시도들을 했지만 그것들이 다 물거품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그 두려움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야곱은 지금까지 자기를 도우셨던 하나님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당면한 문제들을 하나님께 모두 아뢰고 그리고 자신이 당한 곤경에서 건져주시도록 아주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야곱이 하나님께 드린 간구를 보면 아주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수많은 약속들이 넘쳐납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약속들 가운데에 물론 아주 잘 지켜지는 약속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실망시키기도 하고 때로는 배신감마저 들도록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야곱의 기도 속에는 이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약속을 실제로 행할 것에 대한 신뢰가 담겨 있는 기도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고향으로 가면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이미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향을 떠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의 후손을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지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받았고 그 약속을 신뢰하며 오늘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반드시 이루어지는 약속을 믿음으로 굳게 붙잡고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야곱은 비록 자신이 행한 잘못으로 인해서 이런 위협 가운데 놓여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에 신뢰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 우리의 잘못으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어려움 가운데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며 회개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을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위협과 두려움 속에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최선의 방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반드시 일어날 것을 주장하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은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들을 이루시고 결국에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높이는 자리로 우리를 세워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일 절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야곱에게 직접 찾아왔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은 훗날 야곱에게 임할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그를 도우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며 야곱을 돕기 위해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실 것입니다. 야곱에게 하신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되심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에 야곱이 형 에서의 위협에 두려움과 두려움과 어려움 가운데에 놓인 상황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상황 가운데에 야곱이 의지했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약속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미리 사자를 보내셔서 야곱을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됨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새순의 귀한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